형 팔길 잘했잖아. 왜냐면은 다 싹 없어진 거야.
이 중에서 나중에 몇 개 안 남아.
커피 들고 당신 담배 피고.
어디? 아마만 어? 오! 나이스! 오! 엄마의 전설이야. 자, 이렇게 오늘 카드 흑염의 지배자. 애기가 있어서 애기 소리가 나는 거니. 아이 참. 아이 참. 어? 아이씨. 잠시만요. 코고미, 꼬지지, 절각차, 나인테일, 대사 레어카드, 히카드가 나오지 않았군요. 배틀 파트너스! 흐짜! 흐짜리, B짜리, 공짜리. 느낌이 안 좋습니다. 모야모야 찌리리고, 꼬리선, 단대기, 트리저, 꽝! 세 번째 패, 아니 네 번째 패. 아까 전에 한번 깠었어요. 아, 이대로 끝나나? 안 되는데. 끝나면 안 되는데. 안멍이, NL 심볼을, NL 델버과, 슈바르고, 호브의 쌈마모, 꽝. 맞아, 타임게이저. 너만 믿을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비조도, 마그케인, EV, 졸각창, CC 드레디어 V. 자, 오늘 힙. 얘는 약간 좀 구부러졌네. 펴줘야지. 좀 결과가 아쉽게 나왔네요. 그러면 라바.